먼저 하단 핸들을 홈에 맞춰서 끼워줍니다. 그리고 위쪽에 보면 구멍 세 개가 있는데요. 가운데 구멍과 하단 핸들 구멍을 맞춰서 볼트와 너트를 결합해주세요. 이쪽은 처음부터 너무 세게 조이면 안 되고 먼저 반대쪽을 하기 전에는 헐겁게 조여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볼트와 너트를 끼워서 이번에는 세게 조여줄 건데요. 저도 처음 조립이다 보니까 조금 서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는 너트를 끝까지 조여줄 거예요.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. 그리고 다시 반대쪽을 끝까지 세게 조여주세요. 다음은 상단 핸들 조립인데요. 하단 핸들 끝쪽에 보면 양옆에 피브이씨 고정 브라켓이 있어요. 이것을 홈에 맞춘 뒤 구멍에 볼트를 넣고 고정하여 너트를 결합할 건데요. 볼트를 구멍에 넣고 상단 핸들과 홈을 맞춰서 끼워줍니다. 그 다음 너트로 끝까지 조여주세요. 이번에는 세게 조여도 괜찮아요. 반대쪽은 로프 후크를 먼저 달아줄 건데요. 볼트를 넣고 로프 후크를 이 방향으로 달아준 다음 너트로 결합해 줄 거예요. 이쪽 역시 끝까지 세게 조여줍니다. 끝까지. 반대쪽도 한 번 더 세게 돌려주세요. 그 다음 이 빨간 건 고정 클립인데요. 고정 클립을 핸들에 끼워서 선 부분을 고정해 줄 거예요.
이렇게 끼우면 끝! 마지막으로 풀받이 장착. 후면 커버를 들여 올리고 배출 차단 장치를 위로 살짝 들어서 빼준 뒤 풀받이를 양쪽 홈에 걸어서 끼워주면 끝! 너무 간단하죠?